첫 번째 뭐 LG 에너지 솔루션 이야기 뭐 못 하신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좀 이야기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LG 에너지 솔루션이 상장이 됐습니다. 그죠? 상장이 됐고 상따에는 실패를 했고 상따 실패한 이후에 이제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내용은 여러 가지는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일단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되면 원래 이제 대여급 IPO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그러니까 대여급 이제 신규 상장주들이 원래 상당수가 이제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뭐 LG 에너지 솔루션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뭐 이제 공모를 이제 곧 하는 뭐 현대 엔지니어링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봤던 뭐 석다큼, 그죠? 그 다음에 뭐 마켓 랠리? 마켓펠리? <laughs> 그 채소 파는 곳 있잖아, 채소, 그죠? 어쨌든 뭐 그런 회사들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원래 신규 상장주들의 이제 내용들이 있는데 뭐 그 내용들은 제가 모든 방에다가 올려드렸습니다. 어떤 종목들이 있다, 이렇게 이제 내용들은 다 올려드렸죠, 그죠? 이미지 찾아보면 있어요. 일정에 대한 내용들은 다 올려드렸고요. 일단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마켓컬리구나. 그죠? 주식 랠리를 자꾸 입에 붙어가지고 마켓 랠리라고 이야기했네, 그죠? 파리 랠리도 아니고, 그죠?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역시 모든 주식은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시장의 분위기인 것 같아요. 시장의 분위기가 좋으면 또는 시장의 분위기가 나쁘면. 그래서 잠깐 이제 지나가는 이야기를 좀 하면 시장 급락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그냥 번외 이야기도 좀 해보자고요. 또 시장 급락할 때 또 시간 때워야 되지, 그죠? 대표님, 그러면 시장이 급락하게 되면 신규 상장주들은 다 떨어집니까? 라고 물어보면 그건 아니에요. 시장이 좋으면 신규 상장주들 다 올라갑니까? 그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원칙은 우리가 이제 주식을 볼 때 이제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원칙, 그죠? 기본이라는 게 있죠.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원칙은 뭐냐면 시장이 나쁘면 어떻게 된다? 종목도 나쁘다라는 게 원칙입니다. 근데 이제 번외들도 있겠죠, 그죠? 근데 시장이 나쁠 때 이제 또 주가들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어떤 이슈로 올라가느냐면 대부분 뭐다? 한쪽으로 돈이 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들이 갈 곳을 잃다 보니까, 잃어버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돈들이 한쪽으로 조금 쏠리면서, 그죠? 분위기가 업이 되면서 뭡니까? 이제 주가들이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대부분 이제 그런 종목들이 이제 어떤 쪽이냐? 뭐 우선주 같은 애들 또는 일부 개별 테마주 같은 애들 또는 뭡니까? 가끔씩 이렇게 상장되는 IPO 종목들, 그죠? IPO 종목들 같은 경우에 투자를 할 돈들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이제 돈이 쏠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LG에너지 솔루션이 뭐 실패를 했다라고 이해를 하시는 분들도 사실 있을 거예요. 아, 오늘 이제 시장에 종목들이 이제 급락을 하다 보니까 LG에너지 솔루션 실패를 했다라고 평가를 하는 부류들도 있을 텐데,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뭐다? 성공을 했다고 봅니다. 왜 그러면 현재 주가가 이제 49만원이고 상장되어 있는 주식이 얼마입니까? 30만원이지 않습니까? 그죠? 30만원이잖아요. 어쨌든 간에 주당 얼마다? 20만원 수익이에요. 그죠? 20만원 수익입니다. 다만 개인 투자자들의 눈이 워낙 높아졌다 보니까 뭐 따따 또는 뭐 상 따따따 뭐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죠. 그죠? 뭐 그래서 그런 이제 내용들을 보다 보니까 자기들의, 그죠? 또는 뭐 기대감에 미치지 못하다 보니까 이게 실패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겠지만은 사실은 뭐다? LG에너지 솔루션은 상장에 성공을 한 종목입니다. 왜 그러냐? 일단은 공모를 할 때 밴드를 정하지 않습니까? 회사에서, 그죠? 뭐 20만원에서 30만원. 근데 어떻게 됐어요? 밴드 최상이죠. 그죠? 그러니까 30만원에 이제 공모가가 책정이 됐고, 공모가가 높게 책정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됐다? 거기에서 또 주가 자체는 뭡니까? 현재도 주가는 어떻게 돼 있죠? 한 50% 이상 주가는 급등해 있죠. 그죠? 실제적으로. 맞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다? LG에너지 솔루션은 성공을 했다라고 보는 게 타당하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IPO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때 아셔야 될 게 있는데, <clears throat> 공모가가 예를 들어 가지고 30만원이다 라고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공모가가 이제 30만원이다 라고 얘기하게 되면 30만원에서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떨어지는 종목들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런 종목들이 뭐가 있었어요? 뭐 대표적으로 보게 되면 크래프톤 정도가 되겠죠. 그렇죠? 크래프톤 정도 되겠죠. 크래프톤을 한번 보게 되면요. 우리가 잠깐 보게 되면 작년에 이제 크래프톤이 상장을 할 때 상한가를 못 붙였어요. 그러면 크래프톤을 보게 되면 이제 시초가가 이제 45만 원이었는데 어떻게 됐다? 흥행에 실패를 했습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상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죠? 사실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들 어떻게 돼요? 공모가보다 지금 주가가 훨씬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모주를 매매를 할 때는 무조건 좋게 보면 안 된다라는 거. 계속 항상, 그죠? 좀 염두에 두고 공모주를 좀 하자라고 이야기를 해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대 엔지니어링 같은 애들도 어떻게 된다? 지금은 공모할 생각이 전혀 없는 거예요. 왜? 잘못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공모가가 5만원이다 치면 공모가가 지금 10만원 정도 됩니까? 10만원이다 치면 어떻게 돼요? 상장하자마자 7만원, 6만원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공모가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 두 번째 뭡니까? 또 시장에 따라 가지고 눈높이도 조금 맞춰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죠? 그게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오늘 이제 보게 되면 우리는 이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이미 이제 매수를 하기 전부터 뭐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냐면, 야, 욕심내지 말고 그냥 수익이면 그걸로 만족하고 챙기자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 그죠? 그런데 이제 오늘 아침에 보니까 문제들이 조금 생겼어요. 어떤 문제들이 좀 있었냐면 일부 증권사에서 매매가 안 됐습니다. 아침에 버벅버벅 대면서. 그죠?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제 돈들이 다 몰리다 보니까 뭐 매수와 매도의 세력들이 워낙 한꺼번에, 그죠? 몰리다 보니까 일부 증권사들이 매도가 또 매수가 또 안 되는 경우도 있었고, 또 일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좀 수익을 더 보려고 좀 지켜보자라고 하다가 또 매도를 못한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가 주식을 할 때 늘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그런 것 같아요. 당일에 어떤 결정을 하게 되면 사실 그거는 복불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어떻게 뭐 매매를 했다 이거보다 제가 일단은 공지를 내려놓은 거는 뭐냐면 욕심내지 말고 뭐다 장 시작하자마자 분할로 전부 다 차익을 하자라는 게 공식적인 리딩이었습니다. 이미 다 적어드렸죠. 그죠? 왜 그러냐? 아침에 주가를 보고 매매를 하게 되면 결정을 잘 못해요. 그래서 항상 뭡니까? 어느 정도 선분이 올라오게 되면 좀 정리를 하자, 마무리를 하자라는 것들은 뭡니까? 좀 미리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는 게 좋다라는 거. 그거 일단 한번 이야기해드리고, 두 번째는 내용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 에너지 엔솔 같은 경우에 제가 뭐라고 했냐면 시가총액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최근에 좀 해드렸습니다. 그죠? 시가총액이 100조고 중국의 그죠? CATL, 그죠? 카틀이라고 읽어야 됩니까? CATL 같은 경우에는 뭐 시가총액이 뭐 300조고. 그런데 그래서 이제 LG 쪽에서 한 이야기가, 야, 우리가 시가총액이 100조밖에 안 돼. 근데 중국의 회사는 300조야. 우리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어. 이렇게 얘기한다고 이야기했죠. 하지만 뭡니까? 그거는 말도 안 된다고 이야기했죠. 결국은 우리가 그런 이야기들, 회사의 이야기들보다 자체적인 평가를 좀 해야 되는데, 엔솔에 대한 자체적인 평가를 하게 되면은 제가 그런 이야기 했잖아요. 시가총액이 100일 때, 시가총액이 200조일 때, 시가총액이 300조일 때 PER를 조금 보자. PER를 좀 보자. 그럼 PER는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뭐 PER가 10, 100, 200 나오는 거는 주당 순이익 때문에 계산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전체 주식수 대비해 가지고, 그죠? 그거 계산해 보니까 뭐다? LG에너지솔루션의 적정 주가는 한 100조가 맞다. 100조가. 증권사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죠. 적정 가치는 100조다. 그렇다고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뭡니까? 시총이 뭐다? 지금 113조 정도가 되거든. 엔솔이 지금 보게 되면 현재 주가에 이게 113조 돼요. 그러면 이건 뭐다? 이거는 지금 적정 주가 부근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격이 뭐다? 정상적인 가격이에요. 이게 맞는 가격이에요.
이게 맞다고. 근데 오전에 이게 어떻게 됩니까? 60만원까지 올라갔다. 그죠? 60만원까지 올라갔다. 그걸 가지고 시가총액이 뭐다? 뭐 한 100, 한 60조 정도가 됐다. 예를 치면. 그럼 이건 뭐예요? 좀 거품기가 있는 것도 max입니다. Max라고. 그러면 한 40, 한 5만원 정도 돼서 100조 정도다라고 하게 되면 돼요. 어떻게 돼요? 이 정상적인 가격이고. 만약에 이게 주가가 40만원까지 주가가 빠졌다. 그래서 뭐 한 90조, 80조까지 내려왔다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야, 이거는 좀 메리트가 있다. 그죠? 그렇게 일단은 판단을 하는 거죠. 근데 왜 그러면 60만원이 됐는데도 상한가를 기대하느냐, 60만원에서 또 한번 올라가가지고 78만원을 기대하느냐 라고 하게 되면 이거는 뭐다? 조금은 다른 문제죠. 이거는 뭡니까? valuation에 대한 컨센서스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 뭡니까? 이거는 시장의 문제죠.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 돈들이 한쪽으로 쏠린다. 이쪽으로 뭡니까? 투심이 자극이 됐다. 또는 뭡니까? 단기적으로 IPO에 대한 이슈 때문에 뭐 폭발력을 가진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래서 78만 원이 한번 노려봤다라는 건 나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주식이라는 건 뭡니까? 무조건 valuation, 회사가 돈을 잘 벌면 무조건 수익이 난다. 이러면 매매하기가 참 좋아요. 아, 이 회사는 무조건 3년 연속 흑자네. 그럼 이 회사는 무조건 가. 근데 주식시장은 뭡니까? 그렇게 움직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합리적인 생각을 하고 합리적인 계산을 하더라도 주식시장은 어떻게 된다? 비합리적으로 움직입니다. 주식시장은 절대적으로 합리적이 아니에요. 실적이 나쁜데도 주가가 올라가고요. 시장이 나쁜데도 올라가는 종목도 있고요. 시장이 좋은데도 떨어지는 종목들도 있고요. 그죠? 기관들이 매수하는데도 떨어지고요. 외국인들이 매수하는데도 막 떨어지고요. 주식시장이 왜 힘드냐면 비합리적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뭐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데이터베이스를 구축을 해놓고 그 합리적인 기준에서 뭡니까? 계속해서 플러스 알파로 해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딱 이제 엔솔에 대한 이야기를 딱 해드리면 기준은 이거예요. 기준은 이거예요. 기준은 이거예요. 시가총액에 대한 거품에 대한 PER에 대한 또는 PBR에 대한 내용을 먼저 파악을 해놓고 거기에서 뭡니까? 부수적으로 아, 오늘의 시장의 그림, 오늘의 투심에 대한 내용들, 그죠? 또는 기관들 외국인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서 뭡니까? 78만 원을 들어갈 거냐, 한번 노려볼 거냐 말 거냐 결정하는 건데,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대표님 저는 지금 못 팔았습니다. 하면 어떻게 돼요? 지금 주가가 어떻게 돼요? 지금은 제가 보기에는 주가가 적정하다라는 거지. 이 정도 가격이다라고 하게 되면 48만 원 정도라고 하게 되면 뭡니까? 크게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괜찮은 가격이라고 판단을 하는 거지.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에너지 솔루션을 볼 필요가 있느냐 없느냐? 없습니다.
아침에 60만원일 때는 이게 거품이고 돈이 쏠리는 느낌이 있으니까 야 여기서 한 번 더 급등할 거냐 봐야 되겠지만 주가가 빠져가지고 지금 48만원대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은 뭡니까? 지금은 이거 볼 타이밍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그럼 보유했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냥 구석에 던져 놓고 있어야 됩니다. 왜? 여기서 왔다 갔다 할 거라는 거지. 이해됐죠? 그래서 주식이라는 게 늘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24시간 하루 종일 지켜보는 게 아닙니다. 모든 구간에서 주식이라는 게 모든 구간에서 집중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딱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조금씩 뭐다 몸에 좀 익혀야 된다는 거지. 엔솔은 60만원 정도 가격에서 왔다 갔다 할 때는 초집중을 해야지. 야 이거 지금 거품인데 돈이 쏠려가지고 한 번 더 올라갈 거냐 보면서 야 매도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 근데 주가가 내려가지고 지금 48만원대 왔다 그러면 에이 나는 매도 타점을 놓쳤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거 볼 타이밍은 아니에요. 그럼 그냥 냅두면 돼요. 그냥. 맞죠? 냅두면 돼요. 왜? 이게 뭐 45만원까지 빠진다고 한들 큰 문제는 아니거든요. 이해됐죠? 그래서 엔솔은 그렇게 좀 판단을 하면 될 것 같고, 향후에 IPO 종목들도 뭐다? 그때그때 비합리적인 이론에 따라 가지고 좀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러면 현대엔지니어링은 왜 매매를 안 하는 게 좋겠습니까? 첫 번째로 뭡니까? 기관들의 실패를 했어요, 지금. 그죠? 예비 수요를 예측을 했는데 어떻게 됐다? 완전히 실패를 해버렸습니다. 공모가 하단으로 잡힌다고 합니다. 자, 기관들 외국인들이 안 사요. 근데 우리가 사야 됩니까? 아니겠죠. 두 번째, 최근 이슈가 있었죠. 뭡니까? 저쪽에 현대산업개발, HDC, 그죠? 아파트 또 붕괴 사고가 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뭡니까? 현대하고 현대 HDC 산업개발하고 전혀 다른 회사입니다. 현대건설하고 현대 HDC 산업개발은 완전히 다른 회사예요. 다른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보다 같이 현대가 들어갔기 때문에 동반하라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현대엔지니어링도 분명히 다른 회사입니다만은 어떻게 되고 있다? 같이 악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건설주에 대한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뭐다? 지금 타이밍에서는 안 하는 게 맞겠죠. 그런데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현대엔지니어링이 상장이 되고 주가가 상장된 이후에 완전히 초급락이 나왔다. 그러면 역으로 들어가 볼 수는 있겠지. 그죠? 야, 이건 너무나 저평가되어 있다 라고 하게 되면은 한번 들어가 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어쨌든 지금 기준에서는 현대엔지니어링은 공모는 패스를 하는 게 맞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그러면 엔솔은 보유한 사람들은 홀딩 그냥 여유있게 하면 되시고요. 뭐 아직도 그죠? 뭐 18만원 정도 수익이네, 그지? 주당. <clears throat> 그렇게 하고 나머지 공모는 좀 패스를 하겠다. 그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